진보당 대변인 홍희진입니다. 오전 브리핑 네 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채상병 사건 핵심 피의자 이종섭 전 장관이 가야 할 곳은 호주가 아닌 감옥입니다. 채상병 순직 사건에 외압을 넣은 핵심 피의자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을 윤석열 정부가 주 오스트레일리아 대사로 임명했습니다. 게다가 임명 당시 이 장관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 의해 석 달 전부터 출국 금지된 상태였습니다. 이종섭 전 장관은 무리한 상부의 지시로 순직한 채상병에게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양심이 있다면 그 억울한 죽음에 대해 적법한 수사라도 진행될 수 있도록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장관은 제대로 수사를 하기도 전에 지휘부의 책임을 가리는 수사 외압, 수사 조작을 자행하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에게 윤석열 정부는 출국 금지 처분을 무릅쓰고 호주대사 임명이라는 포상을 내렸습니다. 이십 대 청년의 억울한 죽음을 은폐하고도 대통령 비위만 잘 맞추면 떵떵거리며 살 수 있는 나라에 공정과 상식은 없습니다. 출국 금지까지 된 핵심 피의자를 윤석열 정부가 호주 대사로 임명한 것은 알고 했어도 모르고 했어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모르고 임명했다면 기본적인 인사검증 시스템조차 작동하지 않는다는 윤석열 정부의 행을 입증하는 것이고, 알고 임명했다면 채상병 사건의 핵심 피의자를 윤석열 정부가 해외로 빼돌리려 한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종섭 전 장관에 대한 호주 대사 임명을 당장 철회하십시오. 채상병의 억울한 죽음을 은폐하려 한 핵심 피의자, 이 장관이 가야 할 곳은 호주가 아니라 감옥입니다. 두 번째 브리핑입니다. 어디 내놔도 부끄러운 국민의힘의 친일 인사 단수 공천입니다. 한국인들 반일 감정엔 피해의식, 강박관념, 열등의식이 병존한다. 인천 연수구갑 지역구에 국민의힘 단수 공천을 받은 정승연 후보의 주장입니다. 과거 일본의 불법 침략과 전쟁 범죄에 대해서는 그럴 수도 있는 일 취급을 하며 이에 대한 국민들의 문제인식은 열등감 취급을 하고 있는 것이 국민의힘을 대표하는 총선 후보인 참담한 상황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충남 서산 태안 지역구 단수공천을 받은 성일종 의원은 이토 히로부미를 두고 일본이 키운 인재라며 황당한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같은 당 정진석 의원은 지난 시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조선이 망한 이유는 일본의 책임이 아니라 조선이 무지하고 무능해서라는 취지의 글을 쓰기도 했습니다. 국민의힘의 편향적이고 왜곡된 역사관이 끝없이 드러나고 있는 와중에 그 맨 앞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있습니다. 한일 양국은 과거를 딛고 파트너가 되어야 한다는 발언부터 일본이 독도는 일본의 영토라고 해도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고 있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피해의식이 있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니라 아무 잘못도 없는 일본을 괜히 미워한다고 발끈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입니다. 여전히 국민들의 마음에 일본의 식민 지배와 전쟁 범죄에 대한 감정이 남아있는 것은 역사의 올바른 청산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역사를 바로 세우고 한일 양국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것이 순서인데 대한민국의 정치인이란 사람들이 이제 사이좋게 일본과 지내면서 반일 말고 친일을 하자고 하다니 대체 무슨 꿍꿍이란 말입니까? 국민 앞에 내놓기 부끄러운 친일 인사들을 당수공천한 국민의힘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국민들께 사죄하고 친일 단수공천을 당장 철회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본사 계열사 공유까지 충격의 쿠팡 블랙리스트. 정부가 나서서 진상 파악해야 합니다. 물류센터 퇴직자는 물론이고 언론사 기자와 피디 백여 명까지 등재된 쿠팡의 피엔지 리스트, 일명 블랙리스트가 본사와 계열사 모두 공유될 수 있도록 본사 전산망에서 관리되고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단순히 블랙리스트가 작성되고 공유되었다는 충격적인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이는 엄연한 범법 행위입니다. 근로기준법뿐만 아니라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위반, 개인정보보호법 위반까지 벌써 세 개의 법을 위반하고 있습니다. 이를 정부가 묵과한다면 공범이 되는 것입니다. 쿠팡 블랙리스트가 거론된 지 벌써 한 달이 되어갑니다. 그동안 우리 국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데 정부에선 그 어떤 조치조차 취하고 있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때가 있는 법입니다. 총선에만 몰두할 것이 아니라 쿠팡 블랙리스트부터 공정하고 면밀히 진상 파악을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브리핑입니다. 경찰의 집회 시위 규제 강화, 입틀막 정부가 본격화되었습니다.
경찰이 집회 시위 현장에서 소음 규제를 강화하고 드론을 띄워 법 위반 행위 증거를 수집할 수 있도록 하는 시행령과 내부 규정 개정 작업에 나섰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집회 시위 규제가 도를 넘어섰습니다. 강성희 국회의원과 대학 졸업생의 입틀막을 하더니 이젠 국민들까지 입틀막을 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신이 듣기 싫은 소리를 내는 이들을 막는다는 것은 그야말로 독재와 다를 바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동안 검찰공화국에 살고 있어서 이해하지 못하신 것 같아 지난 역사를 알려드립니다. 박정희, 전두환까지 갈 것도 없이 대화를 거부하며 명박산성을 쌓았던 이명박 정권, 물대포로 백남기 농민을 희생시켰던 박근혜 정권 모두 그 끝이 순탄치 않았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듣지 않겠다는 대통령은 필요 없습니다. 이상입니다.